자꾸 이렇게 실망시킬래? 최영도, 내가 지난번에 알아듣도록 말한 것 같은데 어디서 면학 분위기를 이따위로 만들어. 제국고가 어떤 학교인지 몰라? 이번에 말로 안 끝나. 씨씨티비 확인해서 징계위 열 거니까 그렇게 하라. 필요하면 부모님도 모시고 오게 할 거야.
선처 부탁드릴게요.
늦었어. 니들이 학교 밖에서 뭘 하고 다니든 신경 안 써. 간섭 안 해. 하지만 학교 안에서는 안 돼. 니들은 졸업하면 그만이지만 난 제국고가 내 커리어고 내 일터야. 그러니까 내 학교에 흠집 내지 마. 알아들어? 가봐. 씨씨티비 확인해 보세요.
다친 데는 엄니가 먼저 아닌가? 역시 친어머니 아니라 그런지 아들 걱정보단 일 걱정이 먼저시다.
그런 어머니라도 계시니 얼마나 든든한지 모른다.
기대되지 않냐? 제국그룹 서자 김탄. 그 카드를 내가 언제, 어떻게, 얼마나 임팩트 있게 쓸지.
넌 그 카드 못 써. 그게 없으면 넌 아무것도 아니니까. 나한테 넌 아무것도 못하니까.
과연 그럴까?
확인하고 싶으면 써봐.
후회할 텐데.
후회하게 해보라고. 엉망진창이 될 준비가 됐어, 나.
어쩌다 니네가 쌈질을 하냐. 이 형님 속이 말이 아니다 이것들아. 옷도 안 갈아입고 바로 하교야?
어차피 마지막 수업이라 집에 가서 샤워하려고.
영도랑 탄이 골프 수업 들어왔냐?
오긴 뭘 와, 이사장님한테 끌려가는데.
근데 둘이 왜 그러는 거야? 옛날엔 친했다며.
내 말이, 넌 걔네 왜 그런지 알아?
나 자세히 몰라. 탄이 유학 가는데 영도가 공항에 안 나와서 이상하다고만 생각했지. 이렇게까지 틀어진 건 몰랐지.
근데 좀 이상하지 않냐? 김탄이 Cha eun sang 좋아하는 거 같지? 그렇지 않고서야 무슨 쉴드가 그렇게 적극적이야?
넌 식당에서 초딩 최영도가 한 짓을 보고도 그런 말이 나오냐?
너 왜 맨날 김탄만 편드는데?
야, 강예솔, 너 지금 나한테 따지는 거야?
워워, 언니들까지 왜 이래? 하루 두 번은 힘들다 나.
아, 윤찬영 왜 안 와?
나 그 자리에 앉힌 거 보면 최영도가 나 사배장 거 눈치챘나 봐.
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.
뭔 대답이 그래?
사서 걱정하지 말라고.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고 올 것이 오면 그때 싸우자고. 겁먹지 마. 내가 같이 싸워줄게.
내 앞에서 싸움 얘기해라.
왜? 마음속에 김탄 왔다 갔냐?
야!
김탄이 너 좋아하지?
어?
난 네가 사배장 거보다 김탄이 너 좋아하는 거 들킬까 봐 그게 더 걱정이다.
왜 그게 더 걱정인데?
김탄이 추락하는 거 보고 싶은 애들이 우리 학교 얼마나 많은 줄 아냐? 제국그룹 아들한테 덤비진 못하겠고 열받아 하는 건 보고 싶고 김탄이 너 좋아하는 거 알면 걔들이 널 공격할 거야. 최영도는 이미 시작한 것 같고.
칠칠맞게 흘리고 다니냐? 할부도 남았다며. 이거 안 보이냐? 나 다쳤어. 이사장님한테 혼도 났어. 징계도 받을 거래. 잘리진 않겠지? 하, 최종 학력이 중졸일 순 없는데 남자가.
먼저 들어갈게.
그런 게 어딨어. 얼마나 기다렸는데.
나 잡지 마. 나 막지도 말고. 앞으로는 기다리지도 말고.
야.